아니, 아빠 갔다 와야 되나? 여기 땅에 나뭇가지나 이런 것들을 걸러내고 평평하게 해줘야 되거든?
음, 그러니까.
은근히 나뭇가지 많다니까? 근데 이런 게 장작되기 좋아.
가시 안 박히게 조심하고 나무 만질 때.
테토녀 애견, 뭐 에겐남, 에겐남 이런 거 몰라?
몰라?
진짜?
그게 뭐야?
약간 그거 호르몬 그건데 에스트로겐하고 테스테론인가?
응. 아,
그래서 이제 테스테론은 남성성이고 에스트로겐 여성성이잖아.
아, 어,
그래서 약간 테토녀 하면 약간 좀 활력 있는 여자.
아, 아,
그리고 만약에 반대로 에겐남 이러면 좀 약간 소녀 같고 좀 감성적인 그런 남자.
아, 그런 거를 얘기해. 요새 신조어네. 처음 듣네.
엄마는 테토녀야, 에겐녀야?
네가 볼 때 어때? 엄마 어떻게 생각? 솔직하게 얘기해봐.
아니, 아빠는? 아빠는 테토남이야, 에겐남이야?
둘 다 아니야. <laughs>
아니, 둘 중에 하나를 얘기해야지. 나는 뭐야, 엄마? 테토녀야, 에겐녀야?
테토녀.
테토녀야?
응.
이거를 나는 오늘 목표가 여기를 평평하게 만드는 건데 할 수 있을까?
어, 그래서 오래.
지금 먼지가 있지만 그렇다고 또 물을 뿌릴 수는 없어.
응, 응. 그리고 마스크 해야겠는데? 저렇게 하니까 먼지가 너무 나는데?
이 정도는 괜찮아. 이 정도는 괜찮아.
조금 조금씩 됐어. 자, 건배. 우리 오늘 하루 일과를 잘 보냅시다.
간다. 여름이니까
응.
조금 여기까지 이렇게 막아야 될 것 같아.
음.
여기 우레탄 폼을 썼으니까 여기가 안에가 볼록볼록하거든? 잘.
아, 그럼부터 바르기 힘들 텐데, 올록볼록하면?
아니야, 오히려 매끈매끈한 면보다는 요철이 있는 게 낫죠.
잘 붙나? 어, 흘리는 게 더 많을 것 같은데.
<laughs> 맞아, 흘리지 않게 이렇게
아, 그래서 그 받침을, 아, 이제, 어이구, 할 수 없지.
받쳐주면서. 근데 흘리는 것도 어쩔 수가 없어.
그 받침을 해서 흘리는 거 되도록이면, 어,
안 흘리면 더 좋긴 하지. 그렇긴 하네.
아, 이게 극한 직업이네요.
그렇죠.
아, 근데 초보치고 잘한다. 왕초보였는데. 왕초보였는데 많이 늘었어. 대단합니다. 대단합니다. 아, 팔 아프. 그래도 이게 물하고 배합을 잘해야 되는데, 그 뭐 몇 대 몇인지 알고 하는 건지 아니면 감으로?
그냥 느낌적인 느낌으로.
감으로? 감으로? 왕초보가 감으로 한다니까 조금 그러네.
약간 이제 벽이나 이런 데는 너무 흐르지 않은 느낌을 하고, 그다음 바닥은 좀 약간 묽게
아, 어, 와. 야, 우리가 농사짓는 호박 달랑 하나?
단호박, 상추, 고추, 상추.
<laughs> 아, 적은 거라도 우리가 농사진 거라 좀 기분이 다르네. 맨날 마트에서 사 먹다가. 건물 외벽은 좀 시원하라고 뿌리는 거예요? 어우, 야, 먼지 좀 봐. 너무 많다. 어디, 어디, 어? 어디 있어요? 잘 안 보이는데? <laughs> 아이고, 애기다, 애기.
호박.
애기 호박.
이런 호박이 커가지고.
와, 이게 언제 커요, 그럼? 한 달 정도 있으면? 아, 요렇게 해서.
하고.
어우, 아우, 야, 넌 참. 저러다가 이제 팔 알통이 이제 나오지. 아프다고.
알토.
팔에. 힘을 팍팍 쓰니까.
괜찮습니다. 이 미장이 또 하다 보면 재밌어요.
응. 늘지? 느는 것 같아?
이게 그냥 단순 노동 일인데, 그러니까 잡념이 없어져.
응, 응. 뻑뻑 다 없어졌다.
이해하고
물 다
이해요.
이거 뭐야? 맛이 종갓집인데 뭐래? 김치가?